마나가 더 필요합니다.
삼백오십만, 삼백만.
데저트이글 유튜브 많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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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주세요.
갉아먹을 것이다. 이제 끝내야겠다.
마그마.
어, 마그마.
아, 죽을 뻔했다.
터져봐.
산이 니놈 뼈를 것이다.
터져봐. 수량 좀 멀리 깔리게.
블러드 올릴까요?
내가 이 세계를 국제화하고 벼려낸다.
올려, 올려. 드리블 드리블.
니놈 뼈를 갉아먹을 것이다.
드리블 사- 뭐냐?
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깨졌다.
왼쪽 거 이용해야 돼요 이제. 깼고.
산이 니놈 뼈를 갉아먹을 것이다.
왼쪽 거에 가야 돼요 마그마.
이제 끝내야겠다.
마그마 마그마 마그마.
마그마 마그마 마그마. Heal heal heal. 어? 바닥 깔아줘. 아, 죽었다. 전부 돼, 전부 되나?
살려줄게.
아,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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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힐 힐 바닥 깔아줘요. 바닥이라도 깔아주세요.
아, 예, 힐, 힐 드렸어요.
먹을 것이다. 마나가 더 필요합니다.
삼백오십만, 삼백만. 잡았다.
아, 내 영석 아니었으면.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깼다, 샛별아!
망치
예!
형님 템.
망치는 진정한 힘을 지닌 자를 찾는데 너에겐 그런 힘이 없다.
어? 어?
오!
끝났군, 영들이여.
근데 목인데?
다르그루는 죽었고 망치도 되찾았으니 드로그바들은
딴 사람 줘도 되겠네. 중복이니까.
우리 부족을 다시 모으는 기나긴 여정을 시작해야겠지만 높은 산의 균형을 되찾아서 다행이야.
뭐가 유연성이랑 치타가 좋은 거야? 치타의 특화가 좋은 거야?
광기 어린 왕 다르구룰의 힘이 사라졌습니다. 높은 산이 그대에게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영웅이여. 이제 저도 다른 일들을 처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보면
안녕히 가십시오. 다음엔 평화로운 시기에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군요.
지금 드신 게 좋아요.
고생하셨어요. 야, 사, 돈 아이템 많이 먹은 지하둠 용신님
예.
버스비 좀 챙겨드려라.
어, 어, 벌써 어, 가셨네.
우, 우체통으로 보내라. 어? 알았어?
아직 준비되지
돈이 없어.
음, 퀘스트를 한번 완- 완료를 해보겠습니다. 어, 어, 수구야, 수구야?
예.
다시는 만나지 말- 말자.
내일 내일 안 가십니까?
다시 만나지 말자 우리.